음...
나이스.
와!
와,
이렐리아 잘한대요. 오케이.
별거 아니죠?
오케이. 갱으로 풀죠.
한마디만 할게요, 그럼.
<laughs> 하지 마세요. 저, 지면, 지면 어떡해요.
아, 아. 아니, 무조건 이겨야죠, 그러니까.
아니, 그거 맞는데. 음.
아니, top 정글 교육 지면 안 되죠.
갱만 기다립니다, 저는.
오케이, 저 앨리스 했어요. 규방님으로, 예, 예. 저야 뭐 이 정도죠. 오? 오? 오!
아우!
어, 이, 혹시 갈고리 냠냠.
아, 풀 안, 풀 아니, 풀 아니, 풀 아니, 풀 아니.
야, 오케이. 어, 이건가?
아이, 뭐.
어, 이러면 바로 혼내주러 갈게요.
그래.
잠시만요.
근데 얘 풀 안 썼어요, 아까.
오케이.
연기, 연기 제대로 해놨고. 찐따 연기 제대로 했고.
오, 어, 괜찮은 것 같아.
라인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와드를 박으러 가는 거야. 와드 박았다, 삼거리.
오케이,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아, 아니야. 와드 지울게요.
오케이. 압박만 넣어도 라인 나쁘지 않아요.
들어가도 되나요?
어, 지금 프리징 중인데.
오케이. 들어갈게요, 그럼.
오케이. 저는 모름.
와, 봤나? 나 본 건가? 자크 여기.
이렐리아 안 보임.
일단 바이게 정립.
이렐리아 top.
Top, 이거 땅굴 볼 거예요. 저 그냥 밑에 바이게 뛸게요.
오케이. 진짜 살릴게요.
네, 다이브 안 당하시죠?
설마.
저 위치 보였습니다.
오케이.
자크 아직 top일까요, 혹시?
네. top밖에 갈 데가 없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쉽게 안 죽어요.
오케이. 와드. 저 이제 봐드릴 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드려요?
오케이, 봐줘요, 봐줘요. 다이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어, 다이브는 안 하네.
어, 야, 자크 내려가요. 잠깐만, 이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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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보였어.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애플 빼놨어, 애플 빼놨어. 꽁kill, 꽁kill, 꽁kill.
이거 처형 아니죠? 지금 죽으면?
아, 제 킬일걸요, 지금 중에?
오케이. 내꺼!
오케이.
오케이, top도 먹어야겠네. 어, 네.
나 뺐, 나 뺐.
오케이. 제발, 미드야. 와, 저거 개아깝네.
어.
딜 좀 나오시나?
나오죠. 무조건 필kill.
여기 와드거든요? 여기서 집 가는 척하고.
아이, 초반 킬은 원래 정글이 먹어야 돼.
다이브각 나와요, 그럼?
네?
다이브.
다이브 나쁘지 않죠. 네, 여기 있거든요.
네, 여, 여기 핑크 박아주세요.
오케이. 자연스럽게. 이거 프리징 하려 하네.
보고? 네.
오케이.
깔끔하죠?
아, 너무 깔끔하다.
아, 깔끔.
이, 이게 씨씨 연계지.
여기 센스로? 오케이.
어, 잠시만.
top 끝났지, 이럼.
끝났죠. 비웨이브 킨데.
아니, 원래 솔킬 딴 top이 있다? 그럼 무조건 봐줘야지.
그렇죠. 이렐리아 삼 데스. 아까 누가 이렐리아 잘한다 하지 않았나?
아니, 뭐, 저희 top이 더 잘하는 거 제가 말했잖아요. 쉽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럼 솔킬 따이면 안 됐지, 니가.
맞죠? 어, 저거 타, 어, 오열이다, 저거. <laughs> 씨. 자크 안 보입니다.
오케이.
어, 자크 이쯤? 이쪽? 제 정글 먹었나요? 어그로 다 빼줬는데?
어.
이렇게 쟤들도 공에. 너무 아쉽다.
bottom 우리가 더 느려가지고.
오케이.
이래라, 왜 이렇게 말이 많아? 혓바닥이 길어, 왜 이렇게.
<laughs>
응? 실력으로 붙자고, 실력으로. 솔킬 한 번만 더 따고 쓰레쉬한테 이렐리아 잘하는지 않냐고 물어봐야겠다. 잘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물어봐야지.
아, 오케이. 그럼 솔킬 방해 안 하겠습니다.
오케이. 천하의 아기가, 어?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어우야.
혹시 타짜 보셨나요?
네, 요번에요?
일, 타짜 일.
아, 다 봤죠? 오? 그렇지. 내가 궁 빼놨더니.
이걸 솔킬을 따줘? 이렇게
제가 궁 뺀 효과를. 어? 어, 뭐야. 그 친구.
컷.
이제 보여주시나?
쓰레쉬님.
어? 저기서 집 가네?
텔, 텔, 텔. 엘프. 엘프. 이렐리아 노공. 이거 가능?
글로 오나요?
가능? 가능?
네, 갈 수 있죠.
이렐리아 노공, 노공 가능?
잠시만요. 저 들켰어요. 이거 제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뺄게, 뺄게, 뺄게.
어, 잠시만요. 저 너무 느리? 저 죽은 것 같은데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한테 안 줄게요.
오케이, 솔킬 good.
아, 진짜 마음, 아니, 괜히, 그냥 집 갔으면, 아, 그냥 이래 킬 줄 걸 그랬나?
에?
아, 아, 그게 아니라, 이래 줘서 딱 따는 그 그림.
아, 그니까 내가 레드를 먹게.
아, 예. 나 킬 줘도 딱 필요한 시점.
나쁘지 않죠.
오. 어? 자, 다 밑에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래 혼자입니다, 그거. 야, 자크 뛴다, 이거. 오!
어?
오가 아닌데? 제드도 오네, 이거. 빼다.
가능한가?
돌아갔는데, 이거 제가 할 건.
근데 살짝 터지는 느낌? 어?
야, 못 넘으면 어떡하냐?
살짝 이거 느낌이 게임이 너무 산으로 가는데요?
와. 안 되지, 안 되지.
나이스.
사람은 잘못 봤네, 이 친구. 가는 중이에요.
다이브 가능.
네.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어, 저거 내가 먹은 줄 알겠는데? 쭉 빼는 거 보니?
잠시만요.
예, 예, 예. 이래, 노플!
얘 패시브 있나?
밑에서 제대로 올 것 같은데?
그래도 마무리 좀, 마무리 좀. 그렇지. 어.
오케이, 여기까지. 아니, 이래, 이래 저랑 같이 돕니다.
이렐리아, 오케이, 노플로고.
어, 저 친구.
매섭네, 이렐리아.
아니, 핑크 제가 박은 줄 알고 빼는 것 같던데. <laughs>
까비.
아쉽네. 못 따야겠다.
Bottom만 주도권 잡으면 딴 라인 텀이 조금 아쉽네.
야, 이런 거 너무 건방진데?
어? 어, 한 대. 잡았다. 그렇지.
다 잡아!
얘 패시브 없고.
미포 잡아! 미포 때려!
자꾸 패시브 없고.
와, 풀. 그렇지! 한 대만! 할 수 있나?
어?
이게 이득이라면,
아닌 것 같은 느낌.
손해인가? 아깝다. 아, 좀만 잘 썼으면.
레머, 레드 먹고 top갑니다. 이렐 노플.
음. 포타골드 낭낭하고.
그 친구 앞으로 나오나요?
안 나올 거예요.
오케이, 일단 오케이.
받아먹기 수준이라. 이렐리아가 이거 분당 씨에스 못 채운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어, 그런 것도 있었나요? 대기 중.
이렐리아는 이제 시... 오케이. 다이브 가네. 노플이니까.
잠깐만, 쟤도 미안한데 또 무서운데 이거? 레만 박을 수 있으면 땁니다. 어, 자크 밑에다. 어, 와봤자 제드?
더블유 빠졌고.
제드도 저 있다.
먼저?
네. 맞췄죠.
오케이. 전령까지?
드십시오. 네. 아, 저 정글부터 탈게요, 일단. 이게 bottom을 안 가서 어깨 만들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bottom. 용, 살짝 내려가 보고 싶은데 이거 먹혔을라나?
제발. 미드야, 당해주면 안 된다, 내가.
어?
너, 어, 너, 나이스? 바로 이거 정령 쓸게요, 이런.
네, 미드, 미드 푸는 각인데? 자꾸 패시브 돌았나?
저 멀리서 깔게요.
어, 잠시만요.
얘 노플이에요, 미포 아직.
오케이.
제발 끌어줘라.
오케이, 정말 좋다.
오케이, 이러면 인정이지.
top라인 버리고 이거 미드 한번
오케이. 걔 아직 노플일 텐데. 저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렇지. 아, 어, 저거 안 죽었으면. 아깝네.
미드 밀어서 괜찮네.
잠깐만. 어디가?
별론가, 이거? 미포 나오면?
일단 좀 멀어요.
어, 잠시만.
아, 딱 아직까지 노플?
음...
나이스.
와!
와. 아, 잠만, 나는 왜? 난 뭐 없어, 왜? 너 일로 와.
해냈다.
어?
해냈어.
뭡니까요?
어? 저 집탐인데? 저, 안 더드려도 되죠?
네, 네.
응.
먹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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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이피.
아, 이거 무리 같은데? 그, 뭐 명품 좋은 배우였나?
잠시만. 클레드 갔나? 아, 바론 있으면 바론 쳐도 되는데.
좀, 시- 근데 좀 쉽게 잘리네.
블루 먹을게. 블루 까비. 아, 자크 진짜 단단하다.
제가 딜 하겠습니다. 저도 잘 컸어요.
오케이. 라베 올려야겠다.
이런 가죠.
테론. 쟤들은 텔 없고 저만 텔 있음.
네. 주는 느낌 드는데.
오케이.
위에 조심.
음.
탕, 탕캐치가 안 보입니다. 오, 야. 이거 물렸는데요?
텔 타볼게요.
오케이, 나이스 텔.
눌렀는데?
와, 이거 합류 때문에 네, 못 들어왔다.
바론까지?
어, 바론, 오케이.
저쪽 자크 없으면 할만해.
근데 미포 공만, 어, 이거 있지. 쳐서 부르면 될 것 같은데? 걸어야 됩니다.
네.
지금? 이런 거? 어그로 중. 코치 한 번 더.
나이스.
쉽죠. 차분하게.
나이스.
깔끔합니다. 깔끔.
아, 저쪽에 나 잡을 사람이 없네, 이렇게 되니까. 삼천 원 있어.
땅, 땅, 땅.
이번에 텔은 없음.
오케이.
top 밀러가 되나, 이거? 밀리는 거 아니야?
네.
괜찮을려나?
그냥 사이드 뚫으시는 게 편할 듯?
음.
제가 시야 뚫으면서 붙어드릴게요.
후.
한 개씩 올 수 있어요.
맞.
여기 이건 날려드림.
안 좋아, 안 좋아.
빨리 미드 밀어야지. 얘네 왜 따라왔어 얘네.
미드밀즈.
어, 이거 와드는 좋구만. 어? 저 살아요.
잠깐만.
저 살아요. 빨리 탐이시다.
오케이.
빼겠다 이거. 잠깐만, 이거 제드? 어, 이게 저렇게 되네?
까비.
막, 맞았는데 이미.
판정 봐. 그니까. 맞고 저렇게 움직이네.
그치, 사버프 컨트롤 중. 제드? 여기 있을까? 일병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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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빨리.
오케이.
오?
까비.
주억제기. 어, 아까워. 여기에 핵폭탄.
궁 이십 초, 궁 이십 초.
왜요? 오케이, 여기까지. 어, 이 새끼.
하.
좋아요. 어, 버스 탄다는 마인드가 이미 박혀있구만. 좋아. 음. 이거 한탄도.
bottom 쪽으로 쓱 돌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빼고 빼고 갑시다. 뭐야, 쟤 혼잔가?
저도 저도 저도.
쟤도 뒤에. 이거, 아, 오케이. 갔다 오셨어요? 아직 사태 파악이 안 됐니? 어그로 다 껐습니다. 걔네 두 명, 지금 걔네 두 명? 하는 중인데. 하... 잡아! 내 우물을 안 돼!
아! <laughs> 아니 이걸 먹고 뱉어버리네?
<laughs> 아, <laughs> 오. 네, 게임 끝났습니다.
밤끝은 이번에 그냥 돈 대서 간 거예요. 사실 이거 네, 물관템 하나 갈라 했는데 딱 삼천 원 있어가지고
그렇죠, 뭐. 쉬워요. 어?
밤끝 잘 안 가.
나,
지지. <laughs> 안 한 거지 그냥.
그러니까 삼 승 영 패 듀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딜량 뭐 당연히 일 등이고.